네, 아무튼 감사합니다. 짧고 굵게 앵콜 외쳐주셔가지고 네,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혹시 이거 박수 필요 없으신 분 있어요? 네. 저 주는 거죠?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감사합니다. 이거 들고 제가 이번 무대를 부를게요. 하나는 가지세요. 네. 네. 감사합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, 못 부른 노래. 알겠습니다. 정말 섹시한 곡인데, 정말 남자다운 곡이고, 네, 그런 곡인데, 제 실수로 인해서 트랙이 어떤 게 나올지 깜빡했습니다, 여러분들. 바로 이어서 불러드릴게요. 정말 마지막 끝곡, 애기야 불러드릴게요. 여러분 같이 노래요!
정말 인형처럼 예뻐서 볼수록 사랑 만나 싶어. 세상이 다 내 앞에 두고 귀여움을 말할 수 있어. 보석보다 소중해. 형이 비교해서 미안해. 뻔하게 감춘 천사 갑자기 나가질까 겁나. 내가 아직 못해서 거짓말 아니야. 사랑해 사랑해 네 말로는 부족해. 사랑스러워 너 뭐라고요? 너무 귀여워 너 더 크게. 정말 거리도 쳐다도 어쩌나 빼는 것만 싶어 보는 것만 싶어. 나만의 baby you're my 나만의 자기 아무것도 숨겨놓고서 나와볼래. 시선 때문에 너의 애교에 온몸이 녹아. 그래 너무 보고 싶어. 그래서 지금도 내 이건 병이라면 병이야. 네 목소리 없이 난 못 자. 꿈 없이도 잠을 못 자. 행복이란 이름에 끌려. 내가 거짓말이 아니야. 감사해 감사해. 이 말로는 부족해. 사랑스러워. 한번 더 크게. 너무 귀여워. 이쪽에서 정말 별을 저리 봐도 어쩜 너 빼놓고만 싶어 또 싶어. 넌 나만의 baby, 영원한 나만의 자기. 아주 꽁꽁 숨겨놓고서 나만 볼래. 오케이 웃어 baby. 손을 보는 좋은 건 나 하루 종일 네 생각만 하는 것. 너무 행복해. 나도 몰래 내 입술을 사랑해. 이제 네가 대답할 매일 들어도 듣고 싶어. 어떻게 stop.
나만 볼래. 나만 볼래. 나만 볼래.
연락 귀엽다. 아, 진짜 귀여워. 아, 쩐다.